예, 반갑습니다. 지금 아침 7시 반 정도 됐는데 아침에 한 5시 조금 넘어서 나와가지고 어제 깔다 남은 부직포 전부 다 깔았습니다. 여기 노구에 왔는데 아침에 제가 이제 말씀드릴 거는 고추 농사 지으면서 여기 제 같은 개인적으로는 바람 피해가 상당히 컸습니다. 그래서 고추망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고추망으로 해 놓으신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일자로 이렇게 묶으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, 제 개인적으로는 고추망으로 이렇게 해 놓으면 바람도 잘 통하고 참 좋습니다. 저는 그래서 지금 오늘 여기는 뭐 올해는 전부 두 줄로 했거든요. 두 줄로 했고, 이 그물망이 지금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칸짜리인데 작년에는 5칸짜리로 한 줄로 했거든요. 한 줄로 재배했는데 올해는 7칸으로 해서 두 줄로, 한두 개 두 줄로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고추들은 뭐 잘 크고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아주 이상 없이 1하방, 2하방까지는 뭐 조금 문제가 있지만 이 냉해 때문에 3하방부터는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 노구는 우리 집 쪽보다 조금 늦게 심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그렇다 해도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주 뭐 그렇게 뭐 절간이 길고 그러지도 않고 절간도 짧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 지금 그 고추망 얘기하다가 딴 데로 샜는데, 이 고추망 이거는 제가 작년에도 써봤고 올해도 쓰고 있는데, 친절한 경자씨 그 여사님 영상을 보고 어떻게 하면 이 바람 피해를 잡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고추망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참 그분을 통해서 제가 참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찌 보면 저한테는 스승이라고 할 수 있죠. <laughs> 그분을 따라 배우고 있으니까. 뭐 다른 영양제 주고 뭐 이런 거는 따라 하지 않습니다. 남을 따라 하지 않는데 이거 고추망 이거 치는 거는 그대로 그분을 따라서 작년에도 했고 올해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. 고추망을 칠 때 좀 탱탱하게, 좌우로 탱탱하게 하면서 쳐야 됩니다.
만약에 이 저쪽하고 이쪽하고 폭이 좁게 만약에 말뚝을 박았다 그러면은 여기다 쳐도 됩니다. 여기다 쳐도 되고, 예, 지금 여기 7칸짜리인데 6칸에다 넣어도 되고 5칸에다 넣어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. 요거 저 폭은 1m로 되어 있지만은 뭐 박다 보면은 뭐 지지대 박다 보면은 좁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좁은 경우는 뭐 5칸 해도 되고, 그리고 이게 7칸짜리가 있고 5칸짜리가 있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, 뭐 5칸짜리는 또 한 줄로 하시는 분들은 5칸으로 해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. 지금 대개 보면은 이제 고추 키우시는 분들이 방아다리를 이렇게 다 겨순 따고 이 밑에 여기 방아다리 여기 이 부분에 보통 다 묶었거든요. 거의 다 대부분 묶었습니다. 이제 그러면 요 위에 이제 또 묶어야 되잖아요. 뭐 Y자로 하고 X자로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하지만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그물망을 한번 해 보십시오. 예. 어차피 X자로 해도 고추가 이렇게 지지대가 두 개 들어가잖아요. Y자 해도 두 개 들어가고, 그럴 바에는 양쪽으로 두두고 양쪽으로 이렇게 박아 가지고 그물만 그냥 덮어 씌워보면 되는데, 물론 씌우기 전에 이거 고추망은 요거 저 고추줄은 쳐야 됩니다. 고추줄 치고 해야지 이 고추 그 그물망이 안 내려오거든요. 예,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. 하고 나중에 조금 크면은 조금씩 올려주면 됩니다. 예. 올려주면은 별 이상 없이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고추 딸 때도 참 좋더라고요. 고추 딸 때도 이 그물망이 딱 잡고 있기 때문에 딸 때 이렇게 탁탁 딸 때도 여러모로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 케이 고추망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 제가 그 영상 거기에다가 전화번호를 올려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십시오. 바람 피해 또 고추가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니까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고추 이파리가 엄청 크네. 제 손바닥만 합니다. <laughs> 안 해보면 몰라. 해봐야 알지. 백날 이야기하면은 뭐해. 본인들이 해봐야지 아 좋은 걸 알지. 이보세요. 딱 벌어졌잖아요. 이렇게 딱 벌어져 가지고 얼마나 멋집니까. 예. 요 위에다가 또 그물망 하나 더 얹어주면 더 벌어지거든. 예. 좀 이따가 이제 또 하나 더 칠 겁니다. 여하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모두 수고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